우리의 삶에서 잠은 과연 어떤 의미를 지닐까요? 우리는 평생의 약 3분의 1이라는 시간을 잠으로 보낸다고 하죠. 대략 25년에서 30년에 달하는 긴 세월을 침대 위에서 보내는 셈인데요. 어쩌면 깨어있는 시간보다 더 많은 시간을 눈을 감은 채 보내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잠이라는 익숙한 현상이 단순히 지친 몸을 뉘어 쉬게 하는 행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사실 잠은 우리가 살아 숨쉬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며 우리의 생존을 결정하고 미래의 건강과 행복을 좌우하는 가장 경이로운 생체 활동 중 하나입니다. 매일 밤 우리가 스르르 눈을 감는 그 순간 겉으로는 고요해 보이지만 우리의 몸과 뇌 속에서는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거대한 대작전이 조용히 그리고 치밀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밤마다 벌어지는 신비로운 과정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한다면 어쩌면 당신은 당신의 삶을 절반밖에 알지 못하는 것과 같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매일 밤 마주하는 이 익숙하면서도 낯선 미지의 세계, 잠에 대한 심도 깊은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잠은 인류의 역사와 함께해온 가장 오래된 미스터리 중 하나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아주 먼 옛날 고대 동굴 벽화 속에서 잠든 사람의 모습이 발견되기도 하죠. 선사시대 인류는 밤의 어둠 속에서 잠에 빠져드는 자신들의 모습을 보며 어떤 의미를 부여했을까요? 아마도 그들에게 잠은 낮의 활동과는 전혀 다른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리는 신비로운 현상이었을 겁니다. 밤하늘 아래 평화롭게 잠든 동물들의 모습처럼 잠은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체에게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불가사의한 현상입니다. 저 멀리 깊은 바닷속을 유영하는 거대한 고래부터 숲속 나뭇잎 아래 숨어 잠든 작은 곤충들까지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는 각자의 방식으로 잠이라는 신비로운 휴식에 몸을 맡깁니다. 이처럼 잠은 우리 모두가 매일 밤 경험하는 너무나도 익숙한 일이지만 동시에 그 본질에 대해서는 여전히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를 품고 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잠이라는 건 참으로 기묘하고 아이러니한 생체 활동이죠. 특히 야생의 세계에서 잠든다는 것은 자신을 무방비 상태로 노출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생존을 위해 늘 경계를 늦출 수 없는 자연 속에서 잠은 포식자에게 가장 취약해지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도 어째서 진화는 이토록 위험천만한 행위를 모든 생명체가 반드시 거치도록 설계했을까요? 만약 잠이 생존에 필수적이라면 그만큼 막대한 이점이 있기 때문일 텐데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들은 잠을 죽음의 작은 형제라고 부르며 삶과 죽음의 경계에 있는 알 수 없는 현상으로 여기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잠이 단순히 육체의 피로를 덜어주는 휴식 이상의 어떤 깊고 본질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던 것이죠. 하지만 과학이 발전하기 전까지 인류는 잠의 중요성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잠은 그저 쉬는 시간 혹은 시간을 낭비하는 비생산적인 시간 정도로 치부되곤 했으니까요. 때로는 잠을 게으름의 상징으로 여기거나 밤샘 작업이나 철야라는 단어에 왠지 모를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하며 잠을 희생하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기도 했습니다. 잠을 줄여가며 학업이나 업무에 몰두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문화도 있었죠. 하지만 이제 우리는 잠이 단순히 몸을 멈추는 행위를 넘어 오히려 깨어있을 때보다 훨씬 더 활발하고 정교한 생체 활동이 일어나는 시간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왜 잠을 자야만 하는 걸까요? 왜 매일 밤 의식을 잃고 미지의 세계로 빠져들어야만 하는 걸까요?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오늘 함께 탐험할 여정의 가장 중요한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밤마다 거치는 이 신비로운 변신 과정은 어떤 비밀을 품고 있으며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베일을 한 꺼풀씩 함께 벗겨나가 볼까요? 우리가 매일 밤 의식을 잃고 미지의 세계로 빠져드는 그 순간 우리 몸과 뇌 속에서는 상상 이상의 경이롭고도 정교한 대작전이 펼쳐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잠은 그저 몸을 멈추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마치 밤새도록 불이 꺼지지 않는 거대한 공장처럼 우리 생명을 위한 필수 작업들이 쉴 새 없이 시작되는 시간인 것이죠. 이 밤의 시간이야말로 우리 몸과 마음이 스스로를 재건하고 다음 날의 활기찬 하루를 완벽하게 준비하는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잠들기 시작하면 우리의 뇌파는 깨어있을 때 활발하게 정보를 처리하며 나타나는 베타파에서 점차 이완되고 평온해지는 세타파로, 그리고 마침내 깊은 잠에 빠져들수록 느리고 진폭이 큰 델타파로 드라마틱하게 변화합니다. 이러한 뇌파의 변화는 뇌가 낮 동안의 복잡한 정보들을 효율적으로 정리하고 중요한 기억들을 재구성하는 결정적인 신호가 되어주죠. 마치 뇌가 잠시 오프라인 상태가 되어 내부 시스템을 꼼꼼하게 점검하고 최적화하는 것과 같다고 이해하시면 쉬울 겁니다. 특히 우리가 깊은 잠, 즉 서파수면 단계에 들었을 때 우리 몸은 성장 호르몬을 왕성하게 분비하기 시작합니다. 이 성장 호르몬은 비단 어린이들의 키 성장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성인의 몸에서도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낡은 조직을 재생하며 근육을 강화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어요. 마치 밤새도록 상처난 곳을 세심하게 꿰매고 오래된 부품을 새 것으로 교체하는 정비 시간과도 같다고 할 수 있죠. 우리 몸의 근육과 장기, 피부, 그리고 골격 등 모든 세포들이 이 밤의 시간을 통해 깊이 회복되고 다시 활력을 되찾는 소중한 순간이랍니다. 그리고 뇌는 이 밤의 고요한 시간을 이용해 낮 동안 경험했던 수많은 정보와 기억들을 분류하고 정리합니다.
마치 거대한 도서관의 사서가 밤마다 모든 책들을 제자리에 깔끔하게 파일링하고 중요하지 않은 책들은 과감히 걸러내 폐기하는 작업과도 같아요. 새로운 지식과 경험은 장기 기억으로 굳건히 저장되고 불필요한 정보는 삭제되면서 우리의 뇌는 다음날 새로운 학습을 위한 충분한 공간을 마련하는 거죠. 덕분에 우리는 어제 배운 것을 잊지 않고 내일 더 효율적으로 생각하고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잠든 동안 우리 뇌가 스스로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경이로운 기능이 활성화된다는 점입니다. 깨어있을 때는 뇌세포들이 빽빽하게 활동하느라 청소할 틈이 없지만 잠이 들면 뇌세포 사이의 공간이 무려 60% 이상 확장되면서 특별한 청소 시스템이 가동되죠. 마치 밤늦게 도시의 수도관을 열어 모든 오염물질을 씻어내듯 뇌척수액이 뇌 속을 시원하게 흐르면서 낮 동안 쌓인 대사 노폐물들을 말끔히 씻어내는 겁니다. 특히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치명적인 신경퇴행성 질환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는 아밀로이드 베타나 타우 단백질 같은 독성 물질들이 밤새도록 이 글림프 시스템을 통해 효과적으로 제거되죠. 만약 이 청소 작업이 충분히 그리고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뇌 속에 독성 물질이 차곡차곡 쌓여 심각한 인지 기능 저하나 신경계 질환을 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잠이 우리 뇌를 미래의 질병으로부터 보호하는 가장 강력하고 필수적인 방어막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결국 잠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시간을 넘어 우리 뇌의 건강과 기능을 유지하고 미래의 질병을 예방하는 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생명의 유지 보수 활동인 셈입니다. 우리가 눈을 감고 고요히 잠들어 있는 동안에도 우리 몸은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우리를 위해 이처럼 놀랍고도 중요한 작업들을 수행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잠든 몸속에서 펼쳐지는 경이로운 대작전이야말로 우리가 매일 밤 잠을 자야만 하는 가장 근본적이고도 중요한 이유가 아닐까요? 하지만 이러한 경이로운 대작전이 충분히 그리고 제대로 펼쳐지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충분한 잠을 자지 못했을 때 우리 몸과 마음은 어떤 혹독한 대가를 치러야 하는 걸까요? 잠이 부족하면 당장 다음 날부터 집중력이 흐트러지고 중요한 업무나 학업에 몰입하기 어려워집니다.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이 나거나 감정 기복이 심해지는 것을 스스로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단순한 피로감을 넘어 우리의 일상생활 전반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심각하게 약화시키고 결국 감염병에 취약하게 만듭니다.
나아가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병, 비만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크게 높이며 심지어 특정암 발생률까지 증가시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치 둑이 무너지듯 잠이 부족해지면 우리 몸의 방어 체계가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릴 수 있다는 강력한 경고인 셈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잠의 역설, 즉 부족한 잠이 우리 삶에 드리우는 치명적인 그림자에 대해 더욱 깊이 있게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 잠이 부족할 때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얼마나 속수무책으로 무너질 수 있는지 경고의 메시지를 전해드렸죠. 이제 우리는 그 경고를 넘어 잠이라는 소중한 시간을 희생했을 때 우리 삶에 어떤 치명적인 그림자가 드리워지는지 그 잠의 역설적인 면모를 더욱 깊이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혹시 중요한 회의 시간에 꾸벅꾸벅 졸았던 경험 있으신가요? 아니면 운전대를 잡고 가다 잠시 눈이 감겨 아찔했던 순간은요? 잠이 부족하면 가장 먼저 타격을 입는 것은 바로 우리의 정신 기능입니다. 뇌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하면 마치 과부하 걸린 컴퓨터처럼 제 기능을 상실하죠. 집중력은 바닥을 모르고 떨어지고 문제 해결 능력은 현저히 저하됩니다. 복잡한 계산은커녕 단순한 업무조차 버겁게 느껴질 때가 많을 거예요. 때로는 짧은 시간의 미세수면, 즉 마이크로 슬립에 빠져 위험한 상황에 처하기도 합니다. 정신적인 기능뿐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감정 역시 잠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충분히 잠들지 못하면 뇌의 감정 조절 중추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이 나고 불안감이 증폭되곤 하죠. 평소 웃어넘길 일에도 예민하게 반응하고 불쑥 화가 치밀거나 이유 없이 우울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이는 잠이 부족할 때 뇌의 편도체가 과활성화되고 전두엽의 기능이 약화되기 때문입니다. 롤러코스터를 타듯 감정 기복이 심해지는 현상은 잠이 우리 정신 건강에 미치는 강력한 영향력을 보여주는 단면이죠. 이러한 즉각적인 영향들을 넘어 잠 부족은 우리 몸의 장기적인 건강을 좀먹는 무서운 침입자이기도 합니다. 앞서 면역력 약화에 대해 잠깐 언급했지만 이것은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가속화하고 심장을 끊임없이 과로하게 만듭니다. 고혈압과 동맥경화의 위험을 높여 심혈관 질환 발생률을 크게 증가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여 당뇨병의 문을 활짝 열어주기도 하죠. 게다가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 균형을 깨뜨려 비만을 부추기고 세포 손상을 복구하지 못하게 하여 일부 암 발생 위험까지 높인다는 연구 결과들은 이제 더 이상 놀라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뇌 건강에 미치는 치명적인 영향입니다. 밤사이 잠든 뇌는 단순히 쉬는 것이 아니라 낮 동안 쌓인 노폐물, 특히 알츠하이머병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베타 아밀로이드 같은 독성 단백질을 청소하는 대대적인 작업을 벌입니다. 이 청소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뇌 속에 노폐물이 쌓여 신경세포를 손상시키고 결국 치매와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위험을 크게 높이게 됩니다. 잠이 부족하다는 것은 뇌가 스스로를 정화할 기회를 빼앗는 것과 같으니 그 결과가 얼마나 치명적일지는 충분히 짐작할 수 있으실 겁니다. 현대 사회는 마치 잠을 희생해야만 성공할 수 있다고 속삭이는 듯합니다. 더 많은 일, 더 많은 공부, 더 많은 유흥을 위해 기꺼이 잠을 포기하는 이들이 많죠. 하지만 잠은 단순한 선택사항이 아니라 인간이라는 존재가 생존하고 번성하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마치 밥을 먹고 숨을 쉬는 것처럼 잠은 우리 생명을 지탱하는 근본적인 생체 활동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잠든 동안 펼쳐지는 또 다른 신비로운 현상은 바로 꿈입니다. 꿈은 단순히 무의식의 반영이 아니라 내가 낮 동안 경험한 수많은 정보들을 정리하고 저장하는 중요한 과정의 일부입니다. 복잡한 기억의 조각들을 연결하고 불필요한 정보는 걸러내며 중요한 정보는 장기 기억으로 굳건히 만듭니다. 또한 꿈은 우리의 감정 처리에도 깊이 관여합니다. 스트레스나 불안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을 꿈을 통해 해소하고 때로는 창의적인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제공하기도 하죠. 잠이 부족해 꿈을 제대로 꾸지 못하면 우리의 기억은 뒤죽박죽 섞이고 감정은 미처 정리되지 못한 채 혼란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결국 잠의 부족은 우리 삶의 거의 모든 영역에 걸쳐 치명적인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건강, 감정, 인지 능력, 심지어 우리의 미래까지도 말이죠. 이처럼 잠은 단순한 휴식을 넘어 우리의 생존을 위한 가장 강력하고 필수적인 방어막이자 내일을 준비하는 비밀스러운 대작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잠을 대하는 태도가 곧 우리의 삶을 대하는 태도와 직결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잠의 가치를 재발견하고 건강한 수면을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함께 모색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